산해경 매화온 출신 최초로 방어력 무시 이엑스를 들고 온 죽창 컨셉이지만 폭발의 영원한 이인자인 폭발의 영원한 이인자인 얼라슌을 표현할 수 있는 키워드로는 방어무시 EX, 미묘한 지속딜, 불균형 패시브입니다. 얼라슌은 시가 예로니무스에서 등장하는 통상 픽업 학생으로 이엑스의 방어무시와 공격력 및 공격속도 버프로 무장한 nuking 겸 지속딜러로서 시가 예로니무스의 마이너 픽으로 자리잡을 폭발 삼성 스트라이커입니다. 얼라슌은 저격총 큐비유 팔십팔을 주무장으로 합니다. 사거리는 칠백오십으로 동일하며 게임 내 이름으로는 사랑의 매라고 합니다. 예로니무스에서 등장하여 시가 S딜러로 등장하지만 무츠키와 아즈사의 벽에 막혀 메이저가 되지 못하는 얼라슌을 쓰다듬어 봅시다. 얼라슌의 이엑스는 스킬 레벨에 따라서 준수한 배율의 데미지를 방어력 무시와 함께 꽂아버리는 학생입니다. 방어력 천의 수치가 대략 사십구 퍼센트의 데미지 경감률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가방을 날려버리는 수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EX 데미지 자체는 준수한 편이지만 방어 무시를 이용해서 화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학생이 되겠습니다. 얼라슌의 스킬 구성은 이엑스로는 nuking 역할을 하지만 강화 스킬은 공격속도, 서브 스킬은 공격력을 올리는 자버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장전속도도 빨라지는 공격속도의 특징과 불균형 패시브의 공격력 증가를 이용하여 지속 화력을 뽐낼 수 있는 학생입니다. 자버프들이 꽤나 유의미하지만 라이플이라는 태생적인 불편함이 있어서 지속딜 자체는 미묘한 부분이 있습니다. 얼라슌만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패시브입니다. 이엑스를 발사하면 공격력이 약해지다가 시간이 지나면 공격력이 배 이상으로 증가하는 패시브입니다. 공감일 때는 다른 스킬을 돌리고 공증일 때 이엑스를 발사하는 방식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얼라슌을 상징하는 기술이며 스킬작이 안된다면 운영 자체가 성립이 안되기 때문에 좋든 싫든 신경 써야 하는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얼라슌은 렌즈와 보이니치를 묶는 렌즈 라인업입니다. 예로니무스에서 아카네를 밀치고 사용할 예정이라면 이엑스는 max를 찍어줘야 하며 기본과 강화는 칠칠 정도만 작업해주면 됩니다. 서브 스킬을 운영이 끝이기 때문에 반드시 max를 해줘야 학생이 일 인분을 할 수 있게 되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얼라슌은 모자, 헤어핀, 시계를 사용하는 메인 딜러로서 유틸성은 없이 방어무시 이엑스를 지닌 독특한 컨셉의 학생입니다. 어중간하게 육성하면 데미지도 안 나오고 코스트만 잡아먹는 학생이지만 고점을 보며 육성하면 약팔이 영상에서 나오는 구십만, 백만도 볼 수 있는 울트라 뽕만 학생으로 변모합니다. 다만 아무리 산해경 소재가 넘친다고 한들 크레딧은 유한하기 때문에 픽업 자체는 고민을 하셔야 합니다. 아, 참을 수 없지 하는 분들만 픽업하시기 바라겠습니다.